그의 따스한 감촉이 느껴질 정도인데 어떻게 그런 사람이 그렇게 한순간에 없는 사람이 돼버릴 수 있냐고요. 설마 제 기억에 혼란이 왔던 걸까요? 아니요, 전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그와 함께 보냈던 시간이 절대 거짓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와 함께 이곳저곳을 다녔고 그렇게 다녀가고마다 아직도 그의 숨결이 남아있는데 그가 나에게 읽어준 수많은 책과 그 속에 적혀있는 한 글자 한 글자 모두 다 제 머릿속에 남아있는데 어떻게 그가 하루 아침 만에 사라질 수가 있나요? 그날 그가 저에게 했던 약속, 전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하지만 소녀는 잔뜩 격앙된 표정을 감정을 억지로 추스리고 다시 말을 이었다. 결국 어디서도 그의 흔적을 찾아내지 못했어요. 함께한 지가 꽤 됐지만 우린 그날 그 흔한 한 사진 한 장도 남겨두지 않았죠. 전 두렵기 시작했어요. 제 머리에 정말 문제가 있었던 건 아닌지, 그와 함께했던 일이 실은 저의 망상이 아니었는지, 정말 그가 실제로 존재하긴 했었는지, 그런 모든 것은 전 믿고 싶지 않았어요. 그 후로 전 매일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혹시 그를 기억하지 않냐고요. 하지만 아무리 물어봐도 다들 기억하지 못했어요. 아니, 정확히 말해 아예 몰랐어요. 부모님은 매일 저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거 아니냐고 걱정스럽게 물어보셨어요. 그녀의 간곡한 이야기를 들으니 뭐라 할 말이 없어진다. 그럼 다시 문제입니다. 소녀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다. 이번이 마지막 문제예요. 그럼 갑니다. 마지막이라? 혹시 알고 계시나요? 그 사람이 어디로 갔는지? 당신은 처음부터 그 사람이 존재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시나요? 당신은 제가 지금껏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한 모든 내용이 다 허구라고 생각하시나요? 만약 그런 게 아니라면 그 사람은 대체 어디 있다고 생각하세요? 알겠다. 답을 알아냈어. 그쪽은 정말 제가 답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게 뭔지 듣고 싶어요? 네. 그렇다면 저의 추리를 들어보시죠. 네, 부탁드려요. 아이고. 스테이지 5. <clears throat> 알고 계신가요? 그 사람이 대체 어디로 갔는지? 자, 어디로 갔는지. 전체가 되네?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물음표? 진짜 물음표? 진짜 물음표? 물음표? 진짜 물음표인데? 가보자. 당신 혹시 소년이 했던 말을 의심해 본 적 없어요?
네?
이를테면 집에만 갇혀있는 이유, 분명히 그 사람 병에 걸리지 않다고 했죠? 그거 분명 거짓말이었을지도 몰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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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렷해지는 것 같은데 또렷해지지 않아. 잘 생각해보면 아무 이유 없이 부모님 모두 퇴직하고 집에 계신다는 건 좀 말이 안 돼요.
네, 아무래도.
허나 만약에 소년을 돌보기 위해서라면? 와, 추리약 쩐다, 이. 추가! 이 남자는 전생에 탐정이었을까? 소년이 그쪽에게 수술을 권할 당시에 그 역시도 그의 건강에 신경을 쓰고 있었겠죠. 뭐 맞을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 그 소년도 제법 오랫동안 병을 앓았을 거예요. 그래서 생각했죠. 어차피 오래 살지 못할 거라면 자신의 각막을 당신에게 기증하기로. 몸 상태가 뭐가? 점점 나빠지자 당신이 알아채지 못하게 하려고 수술하기 전까지 만나지 않기로 한 걸 테고요. 그거 내가 다 알려준 거 아니야? 내가 다 알려준 거 아니야? 그거? 그거 분명히 내가 다 알려준 거 같은데. 어! 아이, 진짜. 그는 분명 그의 부모와 당신의 부모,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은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해달라고 당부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쪽에 물었을 때 그들은 전부 이거는 퀴즈 형식 플러스 약간 그쪽인데? 어? 이제 또릿하게 나왔어. 따라서 저의 마지막 답은 스테이지 클리어. 불쌍해. 여자가. 자, 파일 저장하고.
그 소녀는 아마 이미 이 세상을 떠났을 겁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아니요, 그는 거짓말이잖아요. 어째서 그런 답을 제게. 미안. 하지만 난 그쪽이 이미 이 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했는데. 저도 생각해봤어요. 그런 가능성은. 하지만 차마 받아들일 수는 없었어요. 소녀의 눈물이 비로소 흘러내리기 시작했다. 차라리 그런 답보단 처음부터 그 사람이 존재 않았던 게 훨씬 나아요. 그는 분명 나와 약속했단 말이에요. 어째서 약속을 지키지 않은 거죠? 저는 이 답 받아들일 수 없어요. 그 사람이 존재했던 걸 맞다면 받아들일 수 없어요. 받아들일 수 없다고요. 소녀의 눈물이 그녀의 옷자락까지 모두 적시고 있다. 그녀를 위로하고 싶다. 하지만 지금으로선 그녀가 울분을 모두 토해내는 게 차라리 나아 보인다. 그는 다시 돌아올 거예요. 꼭 돌아올 거예요. 그렇죠? 그 사람은 날 좋은 데에 데려간다고 했고 책도 많이 사준다고 했고 그랬으면서 그 사람은 왜? 전 이제 뭐 혼자 낯선 곳에서 갈 수 있고 혼자 어떤 책이든 읽을 수 있는데 다시 그 사람이 내 앞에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제발 이 모든 게 장난이라고 해줘요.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는 역시 역시 돌아오지 않겠죠. 저는 처음에 그가 단지 저의 눈이 되어줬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스스로 앞을 볼 수 있게 된 이상 이제는 그저 함께 있어줬으면 좋겠다고요. 그 사람이 말했었죠. 다시 한번 나에게 세상을 보게 해주고 싶다고. 하지만 세상을 볼 수 있게 되면 제일 먼저 보고 싶은 사람이 이미 이 세상에 없다뇨. 저 단지 그 사람의 목소리밖에 기억하지 못해요. 그 온화하고 따뜻한 목소리밖에. 영원히 그 얼굴은 볼 수도 없다니. 그 사람이 나에게 남기고 간 것은 이 눈앞에 있는 이 찬란한 빛뿐. 당장 눈앞이 어둠만이 존재하던 때로 돌아가도 좋으니까. 그니까 다시 제 곁으로 돌아와줬으면. 하지만 이미 돌아오지 못하게 된 걸까. 소녀는 다소 안정을 찾은 듯한 모습이었다. 소녀 손목을 어루만지면서 작은 목소리로 흐느끼듯 눈물을 흘렸다. 울고 싶으면 좀 더 큰 소리를 내서 확 울어버려도 돼요.
네.
그녀의 우는 모습을 보다 난 창밖을 바라보았다. 사람들은 각각 자신의 인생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 사실 소녀의 이야기처럼 안타까운 사례를 몇 번 들어본 적이 있다. 하나 그때마다 해줄 수 있는 건 단지 위로를 해주는 것뿐이었다. 그러고 나서 내가 할 일은? 응? 삐르링?
잠시 다른 생각을 하는 동안 소녀는 거의 마음의 안정을 되찾았다.
죄송해요. 처음에는 너무 예의 없이 행동한 것 같네요.
괜찮아요.
전 여태까지 계속 그 사람이 죽었을 거라는 괴로운 상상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기차를 타게 됐어요. 이 기차 종점에 있다는 신비로운 절경을 구경하면서 마음을 치유해보려고요.
그랬었군.
어쨌든 감사해요. 말 상대를 해주셔서 정말 즐거웠어요.
아니, 나야말로 고마웠어요. 자, 그럼 슬슬 시간이 됐군요.
어?
실례지만 차표를 보여주시겠습니까?
에?
열차가 출발하고 나서 시간이 벌써 반 이상이 지나갔습니다. 계속 이야기를 나누라 미처 하지 못했지만, 자, 차표를 검사하겠습니다, 손님.
어?
응?
잠깐만요. 당신 분명 차표 검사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차표 검사가 가능한 직책은 가지고 있지요.
네?
자, 어서 차표를 보여주시죠.
전,
소녀는 긴장한 눈빛으로 자신의 손목을 바라보았다. 설마 차표가 없는 건 아니겠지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혹시 무임승차를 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 그게 저,
그거 참 큰일이군요. 잘 아시겠지만 제 7호차는 요금이 무지막지하게 비싸답니다만. 그냥 표를 분실한 걸로 쳐서 제가 임의로 다시 끊어드린다 해도 분명 집이 그렇게 잘 살지 못한다고 했었고 지금 당장 수중에 큰 돈이 없을 텐데. 소녀는 불안한 듯 몸을 떨기 시작했다. 이렇게 되면 손님께 당장 하차하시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네요.
잠깐만요.
하차라는 두 단어를 들은 소녀는 급히 내 말을 끊으며 소리쳤다.
죄송해요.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부탁드려요. 한 번만, 한 번만 절 봐주실 수 없나요? 전 어떻게든 이 기차를 타고 싶어요. 종점까지 가고 싶었다고요.
봐달라, 뭐 못해줄 건 없지만 이유는?
마음을 치유하고 싶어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전 고통을 견뎌낼 수 없어요.
정말로?
네, 정말이에요.
이렇게 말하며 소녀는 맨손으로 오른쪽 손목을 강하게 쥐었다.
제발 저 믿어주세요.
아, 왜 자꾸 저장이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소녀의 간절한 눈빛을 보고 난 망설였다. 그리고 결국 결심했다. 와서는 안 될 여행길? 좋아요. 이번 한 번만이요. 요금은 그쪽의 이야기를 들은 걸 대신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내 대답을 들은 소녀는 정말로 기뻐했다.
정말 죄송해요. 앞으로 절대 이런 짓은 하지 않을게요.
소녀는 나에게 정중히 사과했다. 그녀를 봐주기로 한 내 선택이 과연 옳은지는 몰라도 어쨌든 소녀는 기뻐하고 있다.
아마 내 선택이 옳았겠지. 난 그저 옆에 지켜보는 사람일 뿐 상대의 속마음까지는 꿰뚫어보지 못하니까. 그러니 상대가 기쁜 모습을 보이기만 한다면 뭐 아무런 상관없다. 그럼 지금까지 실례했습니다. 전 다음 칸을 가볼게요.
아, 네. 수고하세요.
소년이 일어나서 나에게 공손한 인사를 한 후 다시 자리에 앉았다. 기차 안은 여전히 덜컹거리는 소리가 가득하다. 창밖의 햇빛은 눈부시다. 소년은 모자챙을 살짝 잡아당겨 햇빛을 가린다. 처음 만났을 모습 그대로다. 이제 좀만 더 있으면 기차는 종점에 도착할 것이다. 기차에서 내리고 나면 과연 소년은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젖힐 수 있을까? 글쎄, 나로서는 잘 알 수 없다. 나는 어깨를 쫙 펴고 다음 칸을 성큼성큼 걸어간다. 그 칸엔 또 다른 손님이 있겠지. 아직 끝나지 않은 또 다른 이들의 여행. 제7호차. 어? 배드 엔딩. 저 빨간색 뭐야? 어? 마지막 세이브 파일에 엔딩 분기가 생겼습니다. 엔딩 분기. 세이브 파일을 다시 불러오기를 하시면 선택지가 등장하여 엔딩이 갈립니다. 오. 저게 아까부터 이야기를 하던 그 남잔가봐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떡하면 좋을까 고민하다 봐줄지 말지. 어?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다시, 다시. 잘못했어, 잘못했어. 그 뒤에 대사가 나올 줄 알았어, 나는. 거절한다. 표가 없다면 절대 기차에 탑승하실 수 없습니다. 표도 없이 어떻게 기차에 탔는지 모르겠지만 소녀의 여행은 여기까지다.
잠깐만요, 전.
소녀는 궁지에 몰린 걸 직감하고 안절부절 못하기 시작했다. 아, 무슨 말을 하고 싶으신 거죠?
죄송해요. 정말로, 정말로.
소녀는 더 이상 솟아 구멍이 없다고 생각했는지 더 이상 변명하기를 멈췄다. 그리고 나는 잠시 생각한 뒤 다시 입을 열었다.
좋아, 그럼 이건 어때요? 제가 이야기를 해줄까요? 그럼 굳이 종교까지 가지 않더라도 마음이 달라질지도 몰라요.
네?
소녀는 의아하다는 듯 날 쳐다보았다. 허나 내가 다시 표 이야기를 꺼내기 전에 우호적인 표정으로 돌아오자 다소 안심한 듯한 기색을 보았다. 제가 말이죠. 보통 이렇게 쉽게 이야기를 들려주진 않거든요.
응?
자, 그럼 시작하죠.
네.
소녀는 몸을 똑바로 세우고 바른 자세로 앉았다. 지금부터 생생함을 살리기 위해 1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얘기하게 하도록 하죠. 나는 어릴 적부터 선천성 질병을 앓았어요. 때문에 바깥에 오래 나가지 못했고 사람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아 부모님과 극히 몇 명의 사람들과만 지냈죠. 그래서 어릴 적부터 난 주변에 친구가 없었죠. 병은 날이 갈수록 더 심해졌고 18살이 되던 해에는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되었어요. 부모님은 나를 더 잘 돌보기 위해 직장을 그만두셨고 나에게 모든 힘을 다 쏟으셨죠. 허나 나는 그저 하루하루 시간만 보내며 최후의 그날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난 뜻밖의 한 소녀를 만났죠. 나는 그녀가 계단에서 막 넘어지려는 모습을 보였고 깜짝 놀라 단숨에 달려가 그녀를 감쌌어요. 나는 그녀를 잘 일으켜 세워주었죠. 그녀는 고개를 들었고 당황하며 나에게 사과를 했어요. 바로 그 순간 마치 내 얼굴에 따스한 바람이 스치고 지나가는 것 같았어요. 이런 비유는 너무 오글거리죠?
아니요.
비록 그녀는 눈을 감고 있었지만 분명 아주 예쁜 얼굴이었어요. 그때 나는 그만 넋을 잃고 정신이 나갔었죠. 하지만 곧 정신을 차렸어요. 여자 앞에서 그런 바보 같은 모습을 보일 수는 없기 때문에. 소녀는 새어나오는 웃음을 참지 못했다. 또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라고 당부한 후 나는 몸대로 집에 가려고 했어요. 허나 그녀가 조심스럽게 벽을 더듬으며 계단을 내려가는 모습을 보고 조금 의아해졌죠. 혹시 넘어지는 순간 어디 다치지 않았을까? 그런 의문을 품고 다시 그녀에게 달려갔어요. 그리고 알았어요. 그녀의 눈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그리고 머리보다 몸이 더 먼저 반응했어요. 나도 모르게 말했죠. 이 지역을 탐방시켜 줄 테니 함께 가지 않겠냐고. 이윽고 대답도 듣지 않고 맘대로 그녀의 손을 낚아채버렸죠. 그녀의 손은 차가웠다. 하지만 의외로 편안했어요. 놀라운 것은 내가 이렇게 무례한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손을 뿌리치지 않았다는 것이었죠. 의외였어요.
그렇군요.
소녀는 모자창을 잡아 끌어서 얼굴 표정을 가렸다. 그날 이후 그녀와 나는 친구가 되었죠.
이상했죠? 지금껏 난 뭘 하든 항상 혼자고 남의 도움을 빌리려 하지 않고 친구도 사귀지 않으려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했어요.
그렇지 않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지만 결국 친구를 사귀게 되었는걸요.
소녀가 입을 열었다. 음,
아, 계속 말씀하세요.
나는 그녀의 과거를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내가 그녀의 첫 친구라는 걸 알게 되었죠. 그녀와 친구가 된 이후로 내 생활엔 많은 변화가 생겼어요. 원래는 혼자서만 산책을 나갔었고 혼자서만 책을 읽었는데 그녀와 만난 후 나는 외출할 때마다 자랑스레 그녀의 손을 잡고 대신 그녀의 눈이 되었죠. 책 읽기도 오로지 나만의 소일거리가 아니었어요. 나는 책 속의 글자 하나하나를 읽어주었고 상상에 빠진 그녀의 얼굴을 바라보았어요. 정말 이상했죠. 분명 그녀가 내가 그녀를 돕고 있는데 마음속에서 즐거움을 솟아나면서 오히려 내가 그녀의 도움을 받는 느낌이었어요. 뭐지? 친구가 있다는 건 정말 멋진 일이구나. 그때 깨달았어요.
그렇구나.
우리는 정말 매일 같이 함께 했어요. 나는 그녀의 마음속에서 어떤 존재였을지, 중요한 친구? 친절한 소년? 자신의 눈? 아니면 또 다른 존재? 아니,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았어요. 중요한 건 내 마음속에 그녀가 그 누구로도 대체할 수 없는 소중한 친구였다는 것이었죠.
귀찮다고 느껴지지 않았나요?
아니요. 더 이상 외롭게 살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느꼈고, 정말로, 정말로 즐거웠죠. 곰곰이